이젠 제가 활동을 뭐 십오 년 이렇게 하다 보니 제가 초창기에 때 만났던 멘티들이 있어요. 친구들 중에 여러 가지 사례가 있는데요. 한 친구가 지금 재수 중에 있습니다. 이 친구가 뭐 재수하면서 어땠어 했더니 나름대로 자기가 계획했던 것만큼 되는 부분도 있고 안 되는 부분도 있고, 나름대로 이제 이제 십 대 후반의 나이가 됐으니까 많은 꿈을 가질 수도 있고요. 그리고 <laughs> 대학 입시라는 과정을 한 번 더 겪다 보니까 명랑하고 성격이 밝은 친구이긴 하지만 뭐 고민도 있었겠죠. 그리고 자기 원하는 만큼의 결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재수를 하고 있겠죠. 근데 이제 재밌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뭐 정시를 또 준비한다고 그러니 어떤 과를 가기로 해서 했더니 자기는 수학과를 가고 싶다는 마음이 있다는 거죠. 그래? 어, 그럼 수학과 해도 되지. <laughs> 했더니 부모님이 그 수학과 나와서 뭐 할 건데? 라고 물어보더래요. 근데 자기가 대답할 거리가 없더라. <laughs> 수학과 나오면 뭐 하지? 할 말이 없으니까 아, 그럼 뭐 수학과는 포기하고요. <laughs> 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아, 이거, 이건 아닌데. <laughs> 적어도 음 제가 뭐 이공계를 선택하세요. 과학이나 공학을 나중에 바꾸는 한이 있다라서 지향하세요. 그런 얘기를 했는데 막연히 제 얘기만 듣고 그럼 난 무조건 수학을 하겠습니다. 혹은 뭐 물리학을 하겠습니다. 화학을 하겠습니다. 뭐 아니면 뭐 공과대학은 오히려 뚜렷할 수가 있죠. 전, 전기전자 뭐 아니면 나 반도체 할 거야. <laughs> 뭐 아니면 나 건축할 거야. 아니면 나 뭐 자원 개발을 할 거야. 아니면 나 조선 사업을 할 거야. 아니면 뭐 산업을 할 거야. 나는 뭐 기계를 해서 자동차 회사에 가가지고 엔진 개발, 뭐 아니면 배터리를 개발할 거야. 뭐 등등 그 뭐 구체적으로 <laughs> 대답이 나올 수 있고, 그쪽은 이제 취업의 문호가 꽤 넓으니까 그런 고민을 안 해도 되겠죠. 근데 사실 저희 때에 비해서는 요새 애들은 참 수시에서 여섯 군데 학교를 지원할 수 있고 정시에서 세 군데 학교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야, 참 좋다. <laughs> 우리 때는 되든 안 되든 한 군데 딱 골라가지고 그것도 본고사가 있기 때문에 뭐 그래서 구제차 전기와 후기 있다. 그러니까 두 번 정도의 <laughs> 두 학교 정도 선택할 수 있는데 얘네들은 아홉 군데나 찔러볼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전망이 굉장히 넓게 퍼져 있는 거 아닙니까? 확실한 가장 여기는 뭐 때려 죽여도 떨어질 것 같지 않은 그런 안전한 과나 모집 단위를 선택하고 다섯 군데, 뭐 경우에서 한 네 군데 정도는 아주 과감하게 소신 지원을 해도 사실은 뭐 그러다 보면 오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. 구체적으로 누구라고 얘기는 하진 않을 텐데 <laughs> 어, 우리 이제 제 멘티 중에 하나죠. 멘티 중에 하나는 어, 영재고등학교를 갔어요. 근데 이제 사실은 양이 적었다고 엄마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죠. 그 친구와 그 부모님을 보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아, 그런 사람 되게 많겠는데. <laughs> 아니, 영재고 가긴 갔는데 턱걸이로 들어가서 거기서 꿀잠 어떻게 해요? 뭐 <laughs> 이런 고민하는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아, 그런 걱정 안 해도 됩니다. <laughs> 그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어요. 영재고등학교, 과학고등학교 분위기는 좀 사뭇 달라요. <laughs> 상당히 협업을 합니다, 아이들이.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팀 프로젝트를 해요. 그러다 보면 애들이 정말 협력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기회가 상당히 주어집니다. 일반 고등학교에 비해서는 그냥 성적만으로 아이들 그냥 막 경쟁식 하고, 물론 뭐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가 꼭 그런다는 뜻은 아니지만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에 비해서는 아이들한테 그 협업해서 하는 팀 프로젝트의 기회를 많이 제공해요. 그러면 그런 과정에서 아이들이 서로가 자기 아이디어나 서로의 각각 다른 어떤 특성들을 제시해 가지고, 특히 뭐 수학 문제, 수학 문제 중에 어려운 뭐 올림피아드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딱 놓고 협업을 해요. 실제로 이렇게 풀어보고 저렇게 풀어보고 막 그런 경험을 통해서, 아, 그랬더니 한 사람의 아이디어로는 안 됐는데 또 한 사람의 아이디어가 겹쳐졌더니 뭔가 문제가 보이는 것 같아. 그랬더니 또 다른 친구가 그걸 결합, 그거를 확인해주고, 혹은 또 걔가 놓치는 어떤 부분들을 지적을 해주고 협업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들을 갖습니다. 자, 그래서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이가 석차가 안 나온다고 해서 그 학교에서 완전히 좌절감을 느끼고 카이스트 같은 <laughs> 사례처럼 뭐 막 자살자가 생기, 그러지는 않습니다. 아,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 성적에 대해서 조금은 초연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정말 최하위권의 성적을 받고도요, 좋은 입시 결과가 나옵니다. 실제로. 물론 서울대, 뭐 연대, 카이스트, 포항공대 뭐 거기에서 얘네들이 선호하는 과들이 있잖아요. 뭐 수학과, 물리학 그런 거는 되게 어렵죠. <laughs> 어, 그래서 제일 성적이 좋은 애들이 가겠죠. 하지만 선택의 폭이 상당히 넓어요. 예를 들어서 과를 내가 선호한다면 조금 학교 브랜드를 낮추면 되고요. 반대로 좀 서울대, 연대, 고대, 스카이 뭐 이런 브랜드를 원하고 싶어. 그러면 과를 좀 조정하면 되거든요. 적어도 종합대학은 진학 이후에 전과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제 경험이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말하자면 학교 이름을 선택해서 과를 좀 어, 엉뚱한 과를 어, 지망해도 괜찮아요. 그래도 종합대학 같은 경우는 다른 과목들을 수강할 수 있는 기회가 많고, 얘가 전혀 엉뚱한 뭐 나 미술대학교 아이가 법대 가자고 해도 사실은 통할 수 있어요. 거꾸로 뭐 공과대학 애가 갑자기 나 뭐 음악 할래요 이럴 수도 있어요. 그런 사례가 뭐 많은 건 아니지만 종합대학에서는 사실은 요즘 이중전공제도 상당히 광범위하게 적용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교수님들이 아, 이 친구가 진짜 내 분야를 열심히 공부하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면 그분이 적극적으로 끌어주면요, 전과라든지 아니면 이중전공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생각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. 그런 걸 감안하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어요. 그리고 이제 이, 이 친구의 경우는 서울에 있는 사립대학의 의대에 그냥 합격이 됐어요. 그러니까 원래는 의대는 못 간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국립대학은 좀 어렵겠죠. 국립대학은 정부의 통제를 받는 학교이기 때문에 영재고 과학고 아이가 막 서를 넣는다 하더라도 합격을 시켜주기 어려울 거예요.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름 있는 연세 세브란스라든가 뭐 고려대 의대라 여기도 조금 눈치를 볼 것 같아요. 근데 그 외에 사립학교에서는 아, 우수한 애가 <laughs> 뭐 지원한다는데 왜 안 뽑겠어. 그래서 실제로 서울에 있는 사립대학의 의대에 영재고 아이가 합격을 했더라. 저도 뭐 그럴, 그럴 수 있어요. 큰 소리 쳤지만 실제로 <laughs> 서울에 있는 대학은 좀 어렵지 않을까? 지방에 있는 사립대 의대 정도는 뭐 무난히 되지 않을까? 뭐 그런 정도 생각인데 어, 의외로, 의외로 어, 서울에 있는 소위 종합대학 top five 안에 <laughs> 드는 종합대학의 의대에 그냥 떡 하더라고요. 어, 당연히 영재고에서는 얘가 성적이 그렇게 좋았을 리가 없죠. 아니 제가 구체적으로 알아보진 않았지만 너 성적 얼마 나왔어? 이렇게 물어보진 않았지만 짐작이 그래요. 네. 그래서 얘는 이제 수시는 어렵다고 생각하고 정시를 준비하고 <laughs> 있었던 상태인데 수시 전형에서 논술로 딱 그 응시를 했는데 그냥 합격이 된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 얘가 영재고 가서 턱걸이로 들어가서 뭐 바닥을 헤매면 어떨까 그런 거 걱정하지 않아도 돼. 일단 합격을 하면 거기서 얼마든지 아이가 그 안에서 동료들과의 충분한 그 인터랙션도 즐길 수 있고요. 그리고 거기서 성적이 그렇게 안 나온다 하더라도 선택의 폭은 충분히 넓다. 왜냐하면 워낙 영재고는 전국에 칠백 명밖에 안 됩니다. 칠백 명밖에 안 되는 인재라고 인정을 받은 거예요. 과학고도 천육백 명밖에 안 돼요. 합쳐서 한 이천삼백 명밖에 안 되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뭐 서울대 정원보다도 적어요. 서울대 정원이 한 삼천오백 명 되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은 이미 고등학교 때 인재라고 인정을 받은 것이고, 그렇다게 되면 선택의 폭은 굉장히 넓다. 일시적으로 고등학교 때 성적이 썩 좋지 않았네 한다 하더라도 걔네들한테는 얼마든지 기꺼이 기꺼이 얘를 합격시켜서 우리 대학에 가르쳐 보겠어 하는 그런 선택의 폭이 주어진다는 것이죠. 그 반대로 영재고 과학고를 떨어진다 하더라도 잃을 것이 없는 공부를 해왔다면, 준비를 해왔다면 역시 제대로 된 준비를 여기 우리 이든 커뮤니티 안에 아이들과 보조를 맞춰서 잘 준비하면 어떤 식으로든 결과가 옵니다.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부모님들한테, 적어도 고등학교 혹은 경우에 따른 중학교 부모님들한테 이런 메시지를 좀 줘야 되겠구나. 아까 그런 경우처럼 돼서는 안 되겠구나. 수학과 좋은데 너 수학이 좋다고 하는데 수학을 성적을 잘 받을지는 모르겠고 <laughs> 그런데 그, 그래서 뭐 별로 이름 없는 대학의 수학을 졸업하면 뭐 할 건데? 라고 했을 때 할 말이 없으면 안 되겠다. <laughs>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수학이라는 다소 어떻게 보면 금방 직업이 떠오르지 않는 그런 추상적인 과를 선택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졸업했을 때 어떻게 그것이 아이들의 직업 선택이라든가 자기 경력을 만들어 나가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가, 그런 얘기를 좀 전달해 드려야 되지 않을까. 어, 제가 실제로 사회생활을 경험하면서 아, 알아낸, 남들은 잘 알지 못한 얘기를 좀 정리해서 전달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조금 음, 범위를 넓혀서 단지 수학과, 제가 수학과를 <laughs> 나왔으니까 수학만 선택해서 말씀드릴 건 아닌 것 같고, 수학 혹은 물리학, 화학 이런 소위 우리가 말하는 순수과학이라고 얘기해야 될까? 소위 자연과학대학에 속해 있는 그런 과를 선택한 사람들이 실제로 공부를 마치고 나면 대학원에 진학해서 교수가 되어 뭐 그런 것 말고도 얼마나 많은 선택의 폭이 있는지 이런 얘기를 좀 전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? 그래서 그런 것들 가지고 좀 시리즈를 만들어서 동영상을 이제 준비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아, 그러면 이런 것도 좀 혹시 조사해 주실 수 있어요? 아니면 뭐 경우에 따라서는 저가 잘 모르면 그 분야에 좀 어느 정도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분을 초대를 한다든가, 아니면 찾아간다든가, 아니면 그분들이 만들어 놓은 뭐 자료라든가 뭐 책이라든가들을 좀 제가 수집을 해서 그런 것을 차례차례 전달해 주드리는 동영상을 올려볼 필요가 있겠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